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우리 한 절씩 각자 계신 곳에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후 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을 다스렸습니다. 요아스의 어머니 이름은 시비아이며 브엘세바 출신이었습니다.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이끌어준 기간 내내 여호와 보시기에 올바르게 행했습니다. 그러나 산당들은 없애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여러 산당에서 제사와 분향을 계속했기 때문입니다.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한 제물로 바친 은, 곧 세금으로 바친 은, 개인적인 서원으로 바친 은, 성전의 자진해서 가져온 은을 모든 제사장이 각각 아는 사람에게서 받아서 그것으로 어디든 성전이 부서진 곳을 보수하는 데 사용하도록 하라. 그러나 요아스 왕 이십삼 년까지 제사장들은 성전에 부서진 곳을 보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야 요아스 왕이 제사장 여호야다와 다른 제사장들을 불러서 물었습니다. 왜 성전에 부서진 곳을 보수하지 않았느냐? 이제 더 이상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아두지 말고 그것을 성전 부서진 곳을 보수하는 데 쓰도록 직접 내어주어라. 제사장들은 백성들에게 은을 더 이상 받지 않고 스스로 성전에 부서진 곳을 보수하지도 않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아멘. 함께 열왕기하 십이 장을 나눕니다. 어제 본문에서 악한 권세가 하나님의 영원한 권세 안에 무너뜨려지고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세우심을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 가운데 새로 세워진 요아스는 어, 나이가 칠 세 나이에 등극하지만 이미 그 전부터 하나님의 법과 규례를 통해 훈련짐, 훈련되어짐에 따라 요아스는 하나님의 법에 따라 철저히 이 나라를 순종함으로 통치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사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다시 한번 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후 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을 다스렸습니다. 요아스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이며 브엘세바 출신이었습니다. 분열, 분열 왕국 이후에 사십 년 이상을 다스렸던 왕들을 보면 북이스라엘에서 한 명, 남유다에서는 네 명으로 손에 꼽을 정도로 매우 적습니다. 그만큼 긴 시간의 통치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통치할 수 있었던 기간임을 말합니다. 물론 그 중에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도 있지만 그럼에도 장기간 통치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있음을 우리가 아합과 여호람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죠. 특별히 그중 한 명인 요아스에 대해 성경은 기록하기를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행동했던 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하기 위해 노력했던 왕이었다는 것이죠. 그 배경에는 칠십 대까지 성전에서 자라나면서 하나님과의 충분한 교제와 기쁨들을 누렸고 그 결과 하나님 말씀을 집중하여 사랑했기에 그는 하나님 앞에 늘 올바르게 살고자 했던 그런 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십 년의 통치가 가능했던 이유를 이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올바르게 행했다는 것, 이것은 사람의 도덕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올바른 행동을 하고 있던 이런 왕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요아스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올바름 행했으나 그의 통치 가운데 한 가지 실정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삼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산당들은 없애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여러 산당에서 제사와 분향을 계속했기 때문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에 대한 완전한 심판이 이루어졌죠. 바알의 신전이나 제사장들에 대한 정리는 끝났지만 그의 잔재나 마찬가지였던 산당 제사에 대한 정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산당은 가나안 사람들이 이방신을 섬기기 위해 사용했던 장소로 성전이 건축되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사하는 곳으로 사용했던 곳입니다. 그러나 성전이 다 건축된 이후에도 이 계속해서 산당 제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 왜 그런 이유를 뭐, 이유가 있을까 추측해 본다면 성전이 세워지기 전에도 산당 제사를 우리가 했으니 전혀 문제가 될 것도 없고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전에도 받으셨는데 무슨 문제가 있을까? 하물며 제사장도 있겠다. 담당 제사장도 있으니 문제가 없다라고 여겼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성전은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여러 곳 중에 하나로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유일무이한 곳입니다. 성전은 신정 왕국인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의 임재 장소이면서도 이곳이 이스라엘 백성의 종교, 정치, 사회 모든 것의 기반이 되는 곳이 바로 이 성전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성전은 단순한 건물로서의 상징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직접적인 임재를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산당 제사는 어떠합니까? 결국 자신들의 편의나 다른 목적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소망하는 자리로서의 그 산당 제사가 아니라 그저 자신의 염원을 바라는 것이 그 곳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산당 제사를 통해서 시사하는 바였다는 것이죠. 이것을 어떻게 보면 즉 우상을 섬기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를, 내가 원하는 편리한 방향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제사의 방향으로 하나님을 섬기자고 했던 것이 바로 산당 제사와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산당을 철폐하지 않으므로 문제가 생기게 됨을 이제 사 절과 오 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사 절과 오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한 제물로 바치는, 곧 세금으로 바치는, 개인적으로 서원으로 바치는 성전의 자진에서 가져온 은을 모두 모든 제사장이 각각 아는 사람에게 받아서 그것으로 어디든 성전이 부서진 곳을 보수하는데 사용하도록 하라. 요아스는 성전 수리를 위해 율법에 따라 세, 세를 다시금 바치도록 명령합니다. 이는 언약 백성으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내용입니다. 이것이 총 세 가지로 구분되어서 해당되는데요. 첫 번째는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한 제물, 제물로 바치는, 그러니까 곧 세금으로 바친 은은 인구조사에 의해 계수된 이십 세 이상의 남자가 드리는 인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개인적인 서원으로 바친 은을 말하는데 장자를 속하기 위해 드리는 속전이나 선한 사람들이, 사람들이 드리는 돈에 해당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성전의 자진해서 가져온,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드리는 헌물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총 이 세 가지 목적에 따라 거두어진 세금을 통해 성전 수리에 대한 착수, 착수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듯이 이십삼 년간 단 한 번의 성전의 수리가 이어지지 않았다고 하죠. 이는 앞서 산당 제사가 곧 원인이 되어 제사장들이 각각 각자 기거하는 산당에서 그 헌금이 사용되어질 뿐 아니라 성전을 위해 전혀 헌금이 사용되어지지 않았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를 보다 못한 요아스는 제사장들을 향한 질책과 함께 직접 이제 너희들이 거두지 말고 백성들이 직접 성전에 세를 바쳐 수리하는 것으로 합니다.
다시 말해 성전 수리를 제사장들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전에 직접 세를 내므을 통하여 건축 전문가들을 고용하여 수리하기로 하였다는 것이죠. 성전을 관리하고 제사를 담당해야 할 제사장들이 성전을 직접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직접적으로 사랑하는 자들로 인하여 성전 수리가 시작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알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사장들의 마음이 성전으로 향하여 있지 않고 자신의 목적에 더 부합하다 여긴 산당을 더 관리하고 힘을 쓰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산당에 제사장들은 본인이 있는 산당이 더 소중하다고 여겼다는 것이죠. 성전을 향한 어떤 마음도 목적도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결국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 앞에 완전히 배반된 행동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온전한 신실함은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집중되어 있어야 합니다. 편의와 목적에 따라 분열되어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영광 받으시는 자리로의 섬김으로 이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여전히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오늘 우리의 예배의 목적과 방향이 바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이는 매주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함께 예배함이 늘 기쁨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제사장들이 세워야 할, 제사장들이 담당해야 될, 레위인들이 담당해야 할 이 성전 수리를 하지 않고 자신이 더 원하는 바, 자신의 편의에 따라 산당을 더 수리하고자 힘쓰고자 했던 것들이 무려 이십삼 년간 지나갈 정도로 그들의 마음은 결, 결단코 성전에 마음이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결국 무엇을 보게 되냐? 오늘 우리의 실생활 속에, 실예배 속에서 내 때에 따라 드려지고 또 늦어지는 예배가 아니라 진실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전함과 온전함으로 드려야 하는 그 예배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아무 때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바에 따라서 시간을 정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미 드려져 있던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실함으로 드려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제사장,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로서 나아가는 그 예배가 우리 앞에 우리가 드려질 온전한 하나님 앞에 예배일 줄을 믿습니다. 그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임재는 기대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기대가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말 소중한 사람들을 만났을 때 경험하게 되죠. 그 만남이 기다려지고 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 또한 이러한 기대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예배를 향한 사모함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온전한 예배는 어디서부터 시작하냐? 잘 준비된 예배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부터. 오늘 제사장들이 이 성전이 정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임한다라는 것을 그들이 깨닫고 그들이 정말 이 성전을 사랑했다면 아낌없이 어떻게든 자신의 시간과 모든 것을 할애함으로 성전주리를, 성전 수리를 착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죠. 우리 또한 온전한 예배는 이 예배 가운데 임재와 찬양을 경험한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여 드려지는 우리의 찬양의 입술 속에서 사랑하여 드려지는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에서부터 사랑함으로 드려지는 이 헌금에서부터 마땅히 드려야 될 이 부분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한 영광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 가운데서 임하실 하나님의 임재일 줄 믿습니다. 매주 예배가 늘 새롭고 감사로 고백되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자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의 매일의 예배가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시간이 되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눈치를 봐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예배를 가는 발걸음이 그저 기뻐서, 내가 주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 그저 기뻐서 그 예배가 기뻐함으로 참여하는 그 예배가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임재가 그 안에서 경험되어 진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 예배는 예배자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방향의 예배로 준비하는 것에 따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임재가 깊게 경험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노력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난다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서 드려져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온전한 예배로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배가 내가 원하는 방식이나 모양이 아니더라도 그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진정한 참된 예배자의 모습일 줄을 믿습니다. 그 예배 가운데 진정으로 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함으로 예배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준비하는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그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예배가 너무나 기대가 되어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마음 가운데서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오늘 우리 개인의 예배를 통해서 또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가 만나게 되는, 경험하게 되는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